네, 안녕하십니까. 빵형의 잘하자. 아, 오랜만에 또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좀 큰 뉴스가 떠가지고 제가 좀 돌아왔고요. 아, 롯데가 우승 청부사 김태형 감독하고 전격 계약을 맺었습니다. 자, 김태형 감독과 계약은 뭐 롯데가 이제 우승에 좀 목이 말랐다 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제이십일 대 사령탑으로 영입을 했습니다. 김태형 감독의 이제 영입 조건은 기간은 삼 년, 총액 이십사억 원에 계약을 했고요. 계약금 육억에 연봉 육억. 롯데가 이십일 대 사령탑이니까 이 년에 한, 한 번씩 감독을 이제 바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야, 감독 컬렉션 했나? 왜 이렇게 많이 바꿨지?
근데 김태형 감독으로 인해서 롯데가 정말 바뀔 것 같으세요?
바뀔 거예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감독들의 성향이나 특징들을 보면은 서튼, 허문회, 양상문, 조원우, 뭐 이종운, 김시진, 그 위로 가면 이제 로이스터가 있는데, 롯데 감독들이 보면은 대부분이 좀 유한 스타일이고, 그리고 선수들하고 약간 이렇게 공존하는 그런 유형들의 감독들이었는데, 김태형 감독 좀 달라요. 카리스마 있습니다. 카리스마 있고 선수단 장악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선수들이 약간 허튼 짓 했다가는 <laughs> 뭐 아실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카리스마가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선수단의 분위기를 바뀔 것인가. 자, 그리고 어, 김태형 감독이 밝힌 계약 과정 이, 삼 개월 전부터 롯데 측과 교감을 했고요. 진정성 있게 다가와 줬는데 어, 이, 삼 일 전에 급무사를 탔다라고 표현한 것 같습니다. 대부분 그래요. 김태형 감독이 물론 야인으로 있지만 해설하고 계시고, 롯데는 정말로 이번에는 롯데가 원하는 감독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더 이렇게 안달이 난 쪽은 롯데였지 않나 라는 좀 생각이 들고, 김태형 감독님의 표현으로 보면은 내가 와줬으면 하는 요구가 강해서 오늘 이제 구단 대표를 만나서 도장을 찍었다. 특히 이제 이강훈 대표가 감독님, 감독님이 저희 팀에 필요합니다 라고 직접적으로 말해서 그 말에 이제 감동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 말 플러스 대우겠죠. 좋은 대우를 해줬기 때문에 감동이 좀 나오지 않았나. 근데 돈도 돈이지만 이강훈 대표가 감독님한테 직접적으로 이렇게 러브콜을 고백을 한 게 김태형 감독의 마음을 돌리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롯데가 김태형 감독을 영입한 방법. 그동안 그룹 측에서 구단 측에 굉장히 좀 불신이 많았다고요. 그동안 니네가 한 게 뭐가 있냐고 굉장히 좀 불만을 보였고, 이번에 영입 절차가 투트랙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단장을 포함한 구단 수뇌부들에게 조금 신뢰를 잃었다고 보면 되는 건지.
신뢰 잃었죠. 만약에 신뢰가 있다면 책임자한테 원트랙으로 아마 바로 어떤 일을 시켰을 거예요. 근데 믿지 못하니까 투트랙으로 일을 시키지 않았나라는 좀 생각이 들고, 신동빈 구단주의 의중이 좀 크게 작용을 했다는 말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동빈 구단주는 강력한 리더십을 바탕으로 선수단의 역량을 최대한으로 끌어낼 수 있는 그런 감독이 롯데를 이끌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좀 다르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동안의 감독들은 대부분 좀 유한 스타일이고, 김태형 감독님은 좀 다릅니다. 네, 굉장히 카리스마 있죠. 엘지가 이십구 년 만에 페넌트레이스 우승을 했고 한국 시리즈 우승을 노리고 있는데, 엘지보다 더 오래된 게 롯데예요. 삼십일 년 됐어요. 나머지 구단들은 다 우승했고요. 지금 가장 오래된 게 아마 롯데지 않나요? 근데 또 반대로 지금도 야구장에서의 인기나 팬들의 지지, 환호, 구장 분위기, 이거는 롯데가 최고입니다. 가면은 막 난리 납니다. 아직도. 거기에 비해서는 삼십일 년 동안 지금 우승을 못하고 있다. 자, 김태형 감독님이 밝힌 소감. 롯데 팬들이 보내주시는 성원에 너무 감사하고 놀랬고 이에 대해서 책임이 크다고 생각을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알죠. 왜냐하면 롯데 팬들의 관심이나 팬들의 호응이나 그 분위기 보면 알잖아요. 상대팀 감독으로 가도 와, 이 대단한데 약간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김태형 감독이 책임을 좀 무겁게 느끼면서 전체적인 구상을 짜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관심이 가는 부분이죠. 네, 롯데 단장은 이제 누가 될까? 성민규 단장은 전격 경질이 됐습니다. 뭐 예정된 수순이었다고 봐야 될 것 같고, 지난 시즌 마치고 성 단장과 재계약을 발표한 바 있었는데, 롯데가 이제 구체적인 조건을 함구한 가운데 야구계에서는 이제 성 단장과 롯데가 다년 계약을 맺-, 맺었다는 소문이 떠돌았지만, 계약 기간 보장보다는 올 시즌 이제 롯데가 거두는 성적과 그 평가에 따라서 옵션이 발동이 되는 형태가 될 것이라고 관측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롯데가 가을 야구 실패하면서 성 단장의 결별은 기정사실화 되는 분위기로 바뀌었죠.
그래서 지금 커뮤니티 통해서 차기 단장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지금 이제 롯데 단장이 누가 되느냐 관심들이 많죠. 지금 후보로는 박준혁 예전 홍보팀장 얘기도 나오고요. 외부에서는 양상문 전 감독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 이번에 이제 롯데에서 전력 분석 파트를 맡았던 허삼영 전 삼성 감독도 어, 물망에 좀 오르고 있는데, 그 누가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감독도 중요하지만 감독이랑 이제 같이 손을 잡아야 되는 단장 역할도 중요하거든요. 어, 근데 이제 그동안에는 너무 그 마찰이 많아서 시끄러웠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부분까지 감안을 해서 단장을 영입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
양상문 감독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긴 하더라고요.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롯데라는 구단에 오래 있었었고 또 감독도 두 차례나 했었잖아요. 그리고 타팀에서 또 단장을 했었고요. 단장으로서 돌아가는 운영이나 여러 가지 파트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잘 되지 않을까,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뭐 어떤 선택을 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김태형 감독의 영입, 롯데도 이제는 칼을 빼들었다. 내년부터는 정말 달라지겠다라는 의지가 좀 엿보이고, 아직 단장이 선임이 되지 않았지만 아, 누가 될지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여러 후보들이 물망에 올라 있고요. 자, 그리고 성민규 단장 얘기는 물론 공이 있겠죠. 공도 있고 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성민규 단장 체제에 롯데는 실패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빵형의 잘하자. 아, 오랜만에 만나 뵙고요. 또 다른 소식이 있으면 또 빠르게 돌아와서 어, 팬들과 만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하자! 저번에 최익성 어, 위원하고 찍었던 토크 내용 어, 여러분이 원하면 저희가 쭉 이어서 또, 또 다른 형태의 얘기거리 좀 많거든요. 그래서 또 다른 형태로 다른 얘기를 저희들이 좀 풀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동안 저희가 좀 묵혀놨거든요. 근데 아마 풀면은 굉장히 어, 센세이션한 얘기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관심 가져주시면 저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